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정말 사람들이 많은 지역을 안 갔어요. 도톤보리도 안 갔고 그 외에 무슨 백화점 같은 데를 아예 안 들어가서 다른 패션 쪽으로는 산 게 없고 작년 거에서 조금 추가를 해볼까 해요.
먼저 산토리 위스키입니다. 저도 이번에 여행 가서는 좀 위스키를 사와야지 생각했어요. 최근에 좀 하이볼에 빠져서 어디 가면은 이제 하이볼을 시켜 먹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위스키를 사다가, 저렴한 위스키를 사다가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겠다 싶었던 찰나에 산토리가 일본에서 되게 싸다고 해서 산토리를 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사기 전날에 언니 단골 수제버거 이자 위스키 바에 갔는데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하이볼을 먹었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산토리를 사려고 주류샵에 갔는데 기본 산토리가 있고 이게 있었어요. 근데 이 기본 산토리보다 한 300, 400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이게 아마 한 1800인가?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갔던 데가 좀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른 데서 봤을 때는 2000 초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추천. 이건 이번에 사온 거는 아닌데 되게 좋아서 추천하려고요. 아마 되게 유명한 거고 오타이산이라는 소화제예요. 언니가 사다 준 건데 소화제로도 좋고 숙취해소용으로도 좋다고 해서 되게 뭔가 좀 더부룩하다, 좀 많이 먹었다 싶을 때 가루약이거든요. 한 수저씩 이렇게 먹으면은 네. 다음은 마트에 파는 먹을 것들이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추천하는 게 이거예요. 식료품점에 이제 마지막 날 가서 먹을 것들 다 고르다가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올리브 다진 건데 이제 마늘을 곁들인, 그리고 엔초비랑 뭐 허브 종류들도 들어있고 향이 엄청 진하고 진짜 맛있어요. 마늘 향도 되게 강하고 제가 지금 아침마다 바게트랑 식빵에 발라 먹고 있거든요. 올리브 브루스케타라는 거래요. 빵 위에 발라먹는 거를 브루스케타라고 한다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이게 되게 저렴해요. 2,000 얼마였던 것 같아요. 2, 3,000원 정도 했던 건데 그래서 한국에서도 사려고 찾아보니까 한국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못 찾은 건지 아니면 되게 비쌌어요. 혹시나 좀 저렴한 이 정도 가격대에 그린 올리브 브루스케타를 보신다면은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캐비어인데 저렴한 버전의 캐비어인가 봐요. 그래서 그냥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원래는 칼디에 갔을 때 이 칼디 거 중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있었어요. 한 요 정도 사이즈였는데 15,000원인가? 한 20,000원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비싸서 너무 비싸다 안 살래 이러고서 안 샀는데 계속 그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 마트 갔을 때 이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한 10,000원 정도. 근데 봤을 때도 그렇게 막 맛있어 보이진 않긴 했는데 기대했던 대로 그렇게 막 맛있지는 않아요. 너무 화이트 초콜릿 맛이 강하고 고체 형식의 느낌? 빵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발라 먹으면은 맛있긴 한데 화이트 초코 맛이 진한 거를 좋아하신다면은 네, 추천하고요. 아니라면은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칼디 스프레드. 이 스프레드 종류가 되게 많았는데 이거는 저는 메론빵을 샀고요. 얘도 아직 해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냥 빵에 발라서 구우면은 메론빵처럼 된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 5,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칼디 되게 뭐가 많더라고요. 말 나온 김에 칼디를 한번. 커피 용품들이 칼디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굳이 우메다까지 가서 찾아가 봤고요. 사실 뭐 그렇게 엄청 특별해 보이는 원두는 아니긴 한데 지난 대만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그 나라에서 원두를 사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칼디의 Sweet Summer Blend를 사봤어요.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직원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드립커피고 얘도 그냥 맛있어 보여서 종류가 되게 많아서 낱개로도 좀 사봤어요. 이거는 허니캐러멜 맛이라길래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얘는 일본 여행 가서 치킨 라이스 사오기. 어디 칼디가 어디 브랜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다양한 나라의 식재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싱가포르 영상에서 여행 영상 보면은 치킨 라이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왔어요. 해먹으려고. 그리고 이거는 커피 수저 그냥 기념품으로 샀습니다.
이렇게 미니미한 딱 통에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칼디라고 적혀 있어서 굉장히 귀여운. 그리고 요거는 콩차예요. 콩. 그 보리차 티백처럼 검은콩 티백이고요. 이런 건 뭐 한국에도 당연히 있겠지만 검은콩이 되게 두피에 좋잖아요. 머리에, 머리숱에. 그래서 그냥 사와봤어요. 이거는 여러 번 먹었었는데 이거 그냥 무난하게 맛있어요. 저는 집에서 물을 끓여 먹거든요. 보리차 티백 넣어가지고. 그래서 검은콩차로 이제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칼피스 제품이에요. 칼피스가 완전 그냥 밀키스랑 똑같은 맛에 탄산수에 타먹으면은 진짜 그냥 밀키스랑 똑같아요. 하이볼도 만들어 먹고 그 소주, 일본 소주랑도 섞어서 먹고 그 맛도 되게 다양해요. 사과랑 딸기. 얘는 이제 시즌 레몬이라서 새로운 맛을 한번 사봤고요. 간단해가지고 처음에는 항상 탄산수에 타먹었는데 그냥 물에 타먹어도 맛있고 맥주에 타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많이들 사오시는 유자폰즈랑 쯔유, 이런 걸 쯔유라고 하나요? 맞죠? 간장이고 그 가쓰오부시 향이 되게 진하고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조금 타서 우동 만들어 먹기도 좋고, 저는 요즘에 그냥 가지랑 버섯 같은 거 구워서 찍어 먹고 있거든요. 소고기 같은 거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이게 이제 우동 만드는 우동용 그 소스? 그냥 딱 이렇게 한 팩씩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물 좀 섞어서 이거랑 이거 넣어서 먹으면은 되게 맛있어요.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샀습니다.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리고 얘는 된장국 만들어 먹는 거고 이렇게 한 팩씩 돼 있어요. 요즘에 저희 그 인스타에서 그 얼음 좀 큰 얼음틀에 된장이랑 파랑 이런 거 두부 같은 거 넣고 얼렸다가 그거 채로 꺼내가지고 데워 먹고 된장국 만들어 먹고 이런 게 릴스가 좀 뜨던데, 이것도 그냥 이 팩, 이게 한 팩에다가 뜨거운 물 부으면은 그냥 된장국이에요. 이게 맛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조개 된장국이었나 봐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지금 8개 들은 거에 아마 1,000 얼마 정도 했거든요. 이런 거 하나랑 볶음김치 금방 해가지고 먹으면은 아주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이것도 마트에서 샀고요. 일본이 좀 치즈가 좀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진짜 저렴해요. 1,000원, 2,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건데 맛이 되게 많아요. 막 햄맛도 있고 뭐 와사비 맛도 있고 모짜렐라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이번에는 피스타치오 맛을 사봤습니다. 와인이라길래 좀 그냥 궁금해서 사봤고요. 얘는 바질을 곁들인 바질맛 치즈입니다. 이게 지금 500엔이니까 싼 편이지 않나요? 그 우메다에 엄청 큰 백엔샵 같은 게 있어요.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백엔샵이 있는데 거기가 그릇이 되게 많거든요. 요즘에 성수에도 일본 그릇 1,000원 막 엄청 싸게 파는 데 생겼던데, 그 보물섬이라는데, 근데 거기에서 파는 그릇이 아마 이런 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백엔샵에도 그릇이 엄청 많은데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그런 와사비 간장 종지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1,000원, 2,000원씩 하거든요. 컵 같은 것도 많고 그릇도 큰 거나 뭐 국그릇, 밥그릇 엄청 다양하게 많아요. 이거는 얘도 그냥 심플하게 소스 같은 거 넣어 먹으려고 샀습니다. 아, 그리고 일본 기념품으로 손수건들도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손수건이 그 한큐백화점인가? 손수건 엄청 저렴하게 파는 코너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폴로랑 루이까또즈게 좀 많고 한 10,000원 정도였어요. 10,000원 초중반 정도? 10,000원, 20,000원? 아, 다이마루였네요. 다이마루에서 얘도 아마 폴로였던 것 같아요. 네. 선물용으로 되게 좋아요. 저렴하고 포장도 깔끔해서 추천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양말 아니고요. 그 팔토시예요. 일본 사람들이 팔토시를 진짜 많이 하지 않나요? 햇빛에 타는 거를 싫어해서인지 팔토시를 진짜 많이 하고, 그래서 팔토시 종류도 엄청 많아요. 얘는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는 약간 패션 KCM이 아닙니다. 패션용으로 산 거예요. 근데 햇빛을 가리는 용도는 맞는데 너무 더워요. 따갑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해가 엄청 쨍하게 이렇게 내리쬐는데, 그래서 그걸 이제 막으려고 팔토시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전거도 많이 타니까. 근데 이거는 더운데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잘 모르겠고, 이거 말고 쿨 토시가 있어요. 쿨 시원한 소재의. 그래서 그거는 진짜 하고 있으면 촉감이 시원한데 그거는 좋아요. 그건 추천합니다. 근데 얘는 시원한 용도는 아니고 정말 그냥 햇빛에 타는 거를 방지하는 용도? 이거는 언니가 추천했던 이시림 방지 치약?
뭐 그런 거였어요. 이거는 그 변기에 붙이는 거고요. 향이 엄청 강해서 변기에 붙여놓으면은 뭐 이렇게 세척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향이 되게 진해서 화장실 냄새가 잘 안 나서 좋아요. 언니가 몇 년 전부터 사다 줬는데 한국에서는 못 봤었거든요. 보이기 시작하면서 좀 비싸가지고 언니가 항상 사다 줬거든요. 다이소 같은 데에서 엄청 저렴하게 팔아서 많이 사왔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에도 꽤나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저렴하게. 이것도 추천합니다. 이거는 그 뭐 덮밥 같은 거 해먹을 때 그 가루인데 닭고기 해도 되고 돈가스에 해도 되고 고기 같은 거 볶다 야채랑 볶다가 계란 이렇게 풀어서 하고 이거 붓고 물 넣고 하면은 되는데 진짜 간단하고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일본식 순두부인데 컵라면처럼 물 부어서 먹으면 되고 다른 거 하고서 국물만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 이거 해 먹으면은 맛있어요. 커피 제품이고 그냥 우유에 타먹는 거고 한 팩씩 되어 있어서 좋아요. 와사비 소금. 그냥 고기 구워 먹을 때 와사비 향이 진하게 나서 괜찮고요. 그리고 유명하다는 카페에서 산 드립백들이고요. 카페를 사실 많이 가지는 못했어요. 혼자 갔던 게 아니고 엄마도 있었고 이모도 있었고 뭐 이렇게 언니도 그렇고 카페를 막 좋아하진 않아서 그냥 하루에 하나 정도만 갔는데 여기가 동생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길래 먹어보고 싶어서 일단 드립백을 사왔고 이거는 그 마지막 날 키타하마 갔을 때 브루클린 로스팅 컴퍼니라고 되게 한국인들 많이 가고 유명한 데라서 갔는데 생각보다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너무 좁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도 많았고 해서 그냥 드립백만 사와서 나왔어요.
그리고
키타하마 쪽에 만후쿠라고 엄청 유명한 빵집이 있잖아요. 그래서 만후쿠도 들렸어요. 이거는 봉지가 귀여워서 담아왔고 오래된 빵집, 동네 빵집의 느낌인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기대한 만큼은 아니다. 성심당이 훨씬 맛있다. 이런 정도였어요. 정말로 다른 것도 막 그렇게 맛이 있지 않았고 그냥 너무 짜거나 아니면 좀 질기거나 했었어요. 굳이 그렇게 찾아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하이츄. 하이츄, 이거 뭐라고 한다 했지? 푸초였나? 이 하이츄 캐러멜인데 안에 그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알갱이들이 있어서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많이들 사오세요. 저번에는 배 맛이 있었는데 이번에 배 맛은 못 봤고 사과 맛도 있고 포도 맛이랑 엄청 다양하게 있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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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가차샵에서 뽑은 건데 어디였지? 요거 식빵 모양 키링을 뽑았어요. 식빵이랑 모닝빵이랑 그 뭐지? 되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식빵이 참 뽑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아, 식빵 뽑고 싶다 이러면서 돌렸는데 식빵이 딱 나왔습니다. 작년에도 가서 그 짱구 가차에서 아, 맹구가 뽑고 싶다, 맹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딱 뽑았는데 맹구가 나오더라고요. 소질 있나봐요. 여러분들 이거 이름 아시나요? 클리어 타이. 이런 것도 있고 얘 되게 말랑말랑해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막간에 가방 추천을 한번 해보자면 저는 진짜 가방을 안 들고 다녀요. 짐 들고 다니는 걸 싫어해서. 그래서 이번에 여행 다닐 땐 그래도 좀 가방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가벼운 가방을 찾다가 이 진짜 초경량 가방을 발견했어요. 진짜 가볍고 그냥 아무것도 안 넣으면은 그냥 안 메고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너무 좀 얇고 이래서 조금 무거운 걸 넣으면은 찢어질 것 같긴 한데 저처럼 그냥 조금씩 들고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추천합니다. 그리고 너무 잘 어울려요, 키링이. 이게 이제 언니 집 앞에 있는 언니 단골 수제버거집 캐릭터예요. 여기 수제버거 진짜 맛있어요. 강추. 그리고 이거는 언니가 사준 오븐 장갑이에요. 언니가 이런 거 귀여운 거 좋아해서. 얘 이름이 뭐였지? 아무튼 언니가 뽑아준 이게 무슨 쇼핑 자격증이라고 했었나? 예전에 한국에서 유행하기 전에 언니가 사다 줘서 그냥 방 한켠에다 이렇게 올려놨었는데 얘가 갑자기 유명해지더라고요. 그리고 큐피 마요네즈. 큐피 마요네즈 되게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되게 맛있고 좀 무거워서 안 사오려고 했는데 거기 있는 동안에 사 먹었는데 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샀고, 이거는 다이소 구경하다가 너무 귀여운 알뜰 주걱이라서 샀어요. 이런 그 뭐죠? 레인보우 어쩌고 이게 이렇게 콕콕 박혀있는 문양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 과자를 좋아하거든요. 이거 뭐 멸치랑 땅콩이랑 이것저것 들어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김 붙어있는 이것만 좋아해요. 그래서 얘만 들어있는 거를 샀습니다. 이건 대만 닥터큐고 일본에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일본 거. 좀 작네요. 근데 역시 닥터큐가 맛있다. 대만 닥터큐 젤리가 조금 더 맛있습니다. 이거는 그 엄청 분필사탕이라고 입에서 그냥 사르르르 녹아버리는 건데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화이트 초코를 좋아해서 화이트 초코를 사봤고요. 한국에서도 이렇게 화이트 초코를 팔던가요? 못 본 것 같은데? 얘는 장어인 줄 알았어요. 장어 조림, 통조림. 이 전날 마트에서 장어를 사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엄청 진짜 부드럽고 이 다음 날에는 또 다른 메뉴가 있어서 아 그럼 요거 먹어야겠다 이러면서 언니한테 먹어봤냐니까 안 먹어봤대요. 그래서 그럼 맛있겠지 이러고서 샀는데 장어가 아니라 무슨 꽁치랬나? 언니는 왜 안 알려준 거지? 그래서 갑자기 꽁치 통조림을, 꽁치 간장조림을 산 사람이 되어버렸. 뭐 맛있겠죠? 이렇게 또 소개를 해봤고요. 제가 막 엄청 옷이나 이런 거를 쇼핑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작년에 갔을 때 keen 신발이랑 문스타 레인부츠가 일본에서 좀 더 싸서 그거를 사왔었는데, 제가 keen 신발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keen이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때 신발 2개랑 모자 하나랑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제가 좋아하는 건데 입간판.
뭐 이렇게 샀었어요.
지난 영상에 보면은 아시겠지만 숲숲숲이라고 제가 카페를 잠깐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카운터에 이거를 해놨었어요. 언니가 예전에 사다 줬던 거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가 불도 들어와요. 너무 깜찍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다음 카페도 오픈한다면은 얘를 또 카운터에 세워놓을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너무 짜잘한 것들이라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